형님들 혹시 지금 저희 던전 다 돌아오고 있나요?
우리 도는 중.
혹시 한 명 남는 사람 있나? 명훈이가 지금 가야 된다 해가지고.
어디를?
잠깐 저기 쩔을 위해서 잠깐 가야 된다 그래서.
누굴 쩔해준대?
릴파님?
릴파님 약속 잡아둔 게 있다 그래서.
약속 잡아둔 게 있다 그래서.
여미수 새끼 가라 그래. 가라 가라 가라. 키워놨더니 밖에 나가가지고 여자 스트리머하고 저기 희덕 걸려고 자원 다 처먹고 지금 나가서 뭐 하겠다는 거야 지금. 이래서 이래서 키워놔봤자 아무짝에 쓸모가 없어요.
명훈이가 다른 파티 쩔해주러 간다고? 진짜야?
명훈님 안녕하세요. 혹시 계신가요?
오, 네냉.
만드가 이거 해보니까
배신해?
여미새잖아 냅둬요. 혈기 왕성한 나이인데. 근데 좀 약간 킹받는 게 뭐냐면은 자원 다 처먹어놓고 말도 없이 그렇게 그냥 쩔하러 호로록 가버려? 잠깐만 우리 열쇠 턴다고.
중국 보석 압수해.
이 새끼 그냥 상급 보석 이제 없어 앞으로.
아니 내가 봤을 때 길마로서 울파 얘기해야 된다 본다.
<laughs> 갑자기
길드의 어른들 러너 형과 깡시 형 그리고 띵 누나 셋이.
꽃빛 누나?
띵 누나. 띵 누나. 그러면 꽃빛 누나까지 부부 동반.
제법 무섭겠는데. <laughs> 안되겠다. 명훈이 오면 오늘 그냥 광질 시켜 이 새끼. 안되겠어. 해이해졌어. 맨날 광질 열애 시키고 던전만 돌리니까 이 새끼 지금 해이해졌어.
그랬는데 redstone만 잔뜩 캐오면 어떡해?
근데 명훈이 광질은 또 비효율이긴 해서 이게.
아니 형님 저희 또 효율로 따지는 거예요.
강화석 10세트 모으기.
좋다 좋다. 10세트 좋다. 10세트 좋다.
강화석 먹으라고 하자.
그 다음에 명훈이 보는 앞에서 우리 강화하기.
맞다 맞다 맞다. 좋다 좋다. 강화석 10세트 형으로 처하자.
명훈이 방송 보라고 입이 귀에 결렸다고?
아 아니 썸네일부터 벌써 신났는데?
잠깐만 보죠.
이 새끼 얘 표정 봐.
아 신났다 신났다. 와 박수치고.
와 새끼 봐라.
아유, 야 표정 봐라. 저거 어떡하냐 저거 표정.
야.
저 악수해주세요. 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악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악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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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수.
와 악수 악수 이지랄. 아니 던전 돌다가 악수 악수 하면서 옆에 딱 붙어가지고 딜안하고.
저 악수해주세요. 궁극기죠.
악수. 아 이거요? 아 이거 악수해달라고? 제가 잘못 알았어요. <laughs> 나한테 악수해달라는 줄 알고 가까이 갔었는데 이게 아니었구나. 죄송합니다.
어쩔 줄을 모르는데 막 몸을 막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명훈이가 엉덩이 들썩거리는 거 저거 히든 찾을 때 말고 처음 보네 저거.
처음 봤다 진짜로.
명훈이 우리랑 사냥할 때 저렇게 개빡들 넣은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이상하다.
아이씨 LCK 준비하러 가야지. <laughs> 내 칼 떨어지는 거야 죽었네. 야, 지금 들어가면 안 될 듯? 아 이것도 청령술사 때문에 버그난 거 같은데. 쟤 돌면 버그나던데 계속.
잘됐다 물소 새끼 저거.
형님 왔습니다. 형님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내가 엄청 안 나오네.
누르고 이렇게 딱딱딱 딱딱딱.
엔트킹 카드 득템. 엔트킹 카드 득템 엔트킹.
야, 너 카드 줬다는 소문이 있는데 아니 카드랜다. 저기 스킬 북 줬다는데 맞아?
아니 준 게 아니라 그 거기 갬보에서 나오셨어. 갬보에서.
쩔이라며. 갬보 안 받아왔어?
아니 근데 이게 저기 뭔가 받을 수가 없더라 이게.
너 혈충이잖아. 어디 갔어?
아, 엔트킹 가져왔어. 엔트킹 가져왔어.
엔트킹 누가 쓸 건데?
너 아파트 단지 돌아다닐 때 조심해라. 뒤통수 조심해라 진짜. <laughs> 너 큰일 난다 형한테. 내가 강순이 교육시킨다. 네 물으라고 다리.
엄마 영웅 스킬 하나 있다.
열쇠도 혹시 너가 파밍한 거 그거 쓴 거야?
아니 이거 열쇠는 또 금방 하니까.
열쇠는 많기는 해.
아니 다른 히든이랑 비교하긴 싫지만 다른 히든들은 밀어받은 거 미안해가지고 막 쩔도 계속 해주고 모아주고 그런다는데 우리는 얘 세 명이 놀고 자빠지고 있고.
이게 한번 다녀왔으니까 또 다시 개처럼 다시 뛰겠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근데 오늘은 있잖아. 너가 없으면 다른 파티가 못 돌아가니까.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할게. 명훈아.
엔치킨 카드 득템.
잘했어 잘했어.
괘씸해서 턱치즈.
여기까지 턱치즈 감사합니다. 턱치즈 맛있게 감사합니다.
우리 뿔난 시청자분들 국고 유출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사장님 어서 오세요. 실버를 감사합니다.
Let's go 돌리.
오케이.
너무
아이고.
아, 노돌로.
아니 이거 swap하다가 자꾸 스킬 차이 켜지냐 저거.
와 진짜 형 아쉽다 근데.
대박이다 진짜.
용맹 압수 안 씁니다. 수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우리 돌리 형 한번 실수할 수 있지.
가끔 그 이상하게 P 0.
오, 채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영어!
나이스!
이거 그럼 이거 돌리 형 매겨?
또?
아, 나 줘.
아 루트 형 매겨? 그래 루트 형.
대박이다
그냥. 돌리 형 공buff 날렸어. 끝났어 공buff.
공buff를 날렸다고 돌려?
아니 근데 야 콜을 똑바로 하던가 그러면은. 나 너가 죽는 거 보고 어쩔 수 없이 올렸어. 미안.
죽는 걸 보고 어쩔 수 없이 올려. 죽었는데 왜 어쩔 수 없냐고.
용맹 안 올리겠습니다.
아니 부활 누르시냐고요. 리바이브에
용맹 안 올리겠습니다. 중보 중보.
칙칙칙칙.
오 책도 있다 책도 있다 책도 있다 야.
돌리 형 까고
뭔데? 일반 처먹었네 이 개 같은. 일반 처먹고 나한테 까고 그래. 싸가지 없네.
원거리 대 때리는 거는 그냥
야 근데 이게 버프 주면서 하려니까 이게 약간 delay 때문에 그런가?
헤르 헤르!
와 줬는데 와.
공증도 안 줘, 힐도 안 줘.
힐 주면 뭐해 뒤지는데.
와 진짜 미치겠다 그냥.
주면 뭐하냐 뒤지는데.
줘 그냥. 힐도 못해.
응 안 죽었죠? 응 안 죽었죠?
갑니다. 돌려 돌려.
오케이.
지금 줘 지금 빨리.
딱 그렇게 해주면 돼 그렇게.
뭐야 주름 켰어.
아니 씨 뭐지?
주면 뭐하냐 너는.
아니 이게 그냥 알아서 좀 쳐줘야 되는데 내가 신경론 줬대. 아니
줘도 못 먹어요. 줘도 못 먹어.
브리핑도 해야 돼, 오더도 무슨 그냥 줄 수 있는 버프를 안 주잖아.
근데 근데 소신발언 그냥 쓸 때 그냥 쓴다라고 얘기 한 번만 해주면 돼. 그저 오두방정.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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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그냥 지 혼자 바빠 지 혼자 그냥.
형이 근데 늦잖아. 쓸 때
아, 쓴다고만 하면 돼.
나중에 내 다시 보기 보고 내 스킬 돌리는 거 형이 본 다음에 맞춰와.
명훈아 미안한데 이미 다 많이 봤어. 아이 울프야 남의 훈수 두지 말고 너나 잘해.
그냥 형 레다 캐고.
오, 책을 읽어요. 아이씨. 희귀. 야, 그래서 이거 영웅 누구 쓸 거야, 영웅?
어떻게 루트 형을 하나 더 해? 아니면 돌리 형 먹여?
나 reroll 칠 수 있기는 해, 나도.
아, 형 더 못
기다려봐, 기다려봐. 일단 이거 그 상자 까봐.
아, 오케이, 오케이. 까보자, 까보자, 까보자. 일단 한번 뭐 나오나 한번 볼까?
야, 이것도 구경 한번 해봐.
오, 채. 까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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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아이씨, 영웅 없어, 영웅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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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돌리 형 뽑아.
어, 나 뽑아봐. 이끄죠. 딸깍. 수연. 야, 수연 이거 배워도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수연 근데 방어막이긴
수연. 아, 근데 수연 왜 별론가? 이건 배워야지.
그래도 유효인데요.
나 이제 그러면 딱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거. 아니야, 떴어? 아니 이게 뜨네?
이거 딸까?
수연 9. 우와! 얘들아 수연 개사기 지금 내 기준에서 지금 114.5 올라.
아니요 그냥 이거
강화석이 없는데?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됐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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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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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나이스!
딜이 진짜 세야겠다 다 같이 그지? 솔직히 센 사람들 모아놔서 이게 되는 거지 이거 원래 안 돼.
나이또.
야, 개꿀통, 개꿀통.
시정 있어?
어, 가보자. 아니야, 죽여, 죽여, 죽여.
나이스. 줄파이가 점점 더 올라와.
야씨, 울프 뭐 히든이야?
울어줬잖아 형들이.
오, 책이다, 책.
영웅.
나이스. 꿀통 찾았다, 꿀통 찾았다.
일단 시정 준비 완료.
죽여, 죽여, 죽여.
야, 이거.
아, 나이스.
아니 다른 분들도 잘하거든? 얘 거 보면 약간 더 속도가 0.5초 더 빠른 것 같아. <laughs> 아니 이 새끼 봐봐. 이거 0.5초라니까. 0.5초야. 아니 에너지 볼트까지. 아 나 존나 기함스러운 게 마력구제 영상까지 있어. 난 저거에 약간 놀랐다니까. 저거까지 한다고 하고.
어디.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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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어, 상보 아니야 방금?
어? 상보? 상보! 상보! 나이스! 그러면 영웅 하나에다가 상급 하나.
상보 0.3%네. 개인 보상은 0.3%.
아니 즉사로 한번 죽으라고!
응, 안 돼.
아, 우리 죽었어, 중녀가.
응, 안 돼.
즉사로 좀 더 죽으라고!
응.
기믹하라고!
우리
이거 가운데 모닥불 인테리어야?
아니 기믹하라고 씨!
이거 무슨 보스야 형?
중녀가, 근데 기믹 나와도 살더라, 근데 그거.
나이도.
아니 이게 맞아?
중력아 고생이 많다.
모닥불 좀 키워줘, 인테리어 좀.
중력아 다음 보스는
다음 보스 언제 나와? 다음 보스? 중력아 다음 보스.
머리 아프다.
그래서 이제 뭐하냐?
5-5 역대급으로 간다. 딱 대라.
야 그러면 솔직히 보상이 좋으면 상관이 없어. 힘들어. 야 아니면은 그냥 예티 양악하자.
5-5 뭔가 효율 안 좋으면 그냥 여기 오면 되지.
뭐 전설 보석 떨구던가.
전설 스킬 보기만 몰라.
아니, 가뜩이나 중력이 더 세게 날라오는 거 내가 항상 자제시키거든. 야 그래도 깨게 만들어야지 생각해. 계속 중력이를 조절하고 있었단 말이야. 뒤틀린 중력? 무서울지도 몰라.